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학생들에게 collocation을 지도할 때 활용하면 좋은 사이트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에게 소논문을 쓰도록 하는 활동이 있는데요. 그때 아이들이 그 단어가 학문적으로 적합한 용어인지 또는 어떤 단어랑 함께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학습을 할 때 이 사이트를 통해서 도움을 얻도록 하고 있습니다. 플렉스라는 사이트고요. 여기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어, 오른쪽 편에 여기에 Learning Collocation이 있습니다. 그러면 Learning Collocation을 활용을 하면요. 여기에서 자기가 원하는 단어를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analyze라는 단어를 한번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위키피디아를 기준으로 go를 누르면 네, analyze가 일반적으로 어떤 단어들과 함께 쓰이는지 verb to analyze, use to analyze 또는 develop to analyze 이런 식으로 자기가 analyze라는 동사를 쓸 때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는지를 일반적인 위키피디아를 기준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 실제로 쓰이고 있는 예문들을 제시해 줍니다. 그래서 단어가 실제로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또는 동사뿐만 아니라 명사와 같이 쓰일 때는 ability to analyze로 쓰이고 또는 어, 뒤에 analyze 다음에 명사가 올 때, 그 다음에 앞에 able to analyze, first to blah blah 또는 이런 부분을 아이들이 도움을 많이 얻었습니다. 더 깊이 연구한다든지 critically analyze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단어 하나를 쓸 때마다 중복적으로 단어를 쉽게 쓰는 게 아니라 collocation을 토대로 어휘를 확장시켜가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 이 사이트의 장점은 여기 위키피디아뿐만 아니라 자기가 social science와 관련된 paper를 쓴다면 social science와 관련된 collocation을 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네, 아까랑 조금 다른 collocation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social science 측면에서는 model to analyze 뭐 이런 표현들을 쓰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뭐 여기에 synonym도 antonym도 함께 볼 수 있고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한 시간에 일정 분량의 글을 쓰게 할 때 한 시간에 한두 개 정도는 이것을 통해서 학습을 하도록 지도를 하고 교사도 이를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플렉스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좀 더 어휘에 대해서 깊이 있게 연구할 수 있는, 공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